이번 시간은 조선은 역학의 나라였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선은 유학의 나라기도 하지만은 또 역학의 나라죠. 왜 역학의 나라냐 하면은 유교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주역에서 나왔죠. 주역이라 하는 것은 유학의 근본 뿌리죠. 유학의 근본 뿌리일 뿐만 아니라 만악의 제왕이고 만악의 근본이고 뿌리입니다. 그래서 주역을 갖다가 공부 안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사서삼경 다른 거는 별 어려운 게 없어요. 근데 마지막 성패는 어디서 나느냐? 주역에서 납니다. 그래서 왕은 물론이고 양반들, 또 고시 합격대가 과거에 합격해가지고 벼슬하는 사람들, 그뿐만 아니라 시골 양반들까지도 다 이 평생 주역 공부에 몰두를 했습니다. 왜 주역 공부에 몰두했느냐? 이게 주역의 근본이기도 하고 워낙 어렵습니다. 워낙 어려워서 평생 공부해도 알까 말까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주역의 직계 자식이 뭡니까? 풍수지리, 관상, 명리학, 한의학 이렇습니다. 그래서 양반들은 벼슬에 참 과거에 합격한 사람이나 합격하지 않은 사람이나 아주 뛰어난 사람들은 풍수지리도 따로 공부해가 잘 알고 명리학도 잘 알았고, 그렇습니까? 관상도 잘 봤고 한의학도 잘 알았어요. 우리 역사책에, 조선 역사책에 보면은 그에 대한 일화들이 많이 나옵니다. 과거에 합격한 아주 고위직 관료들이 한의학까지 잘 알았다. 그래서 서로 뭐 치료해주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에는 한양을 수도로 삼은 게 풍수지리 때문에 한양을 수도로 삼았죠. 그리고 국가와 왕실에서 공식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과거 제도의 작가를 통해서 명리학자들을 직접 선발을 했죠. 자, 풍수지리부터 이야기하면은 풍수지리가 그 왕가의 그 존재와 번영의 관계가 있다고 생각해서 한양을 갖다가 수도로 삼았죠. 그래서 일반 또 양반들은 어떻습니까? 이 왕조에서 하는 걸 따라 가지고 가문의, 가문의 번, 자기 개인 가문의 번영과 영달에 의해서 조상을 갖다가 명당에 모시고 또 자기가 명당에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풍수지리에 아주 그 사활을 걸었죠.
우리가 지금 국사책에서 보고 있는 유명한 인물들은 다 이 풍수지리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왕조실록의 그 양반들끼리의 분쟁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뭐냐? 명당을 둘러싼 분쟁이었다. 그리고 왕실에서는 거기가 명당이라고 생각하면은 양반들이 기존에 묘소를 써놨더라도 그걸 빼뜨려, 빼뜨려 버렸다. 그런 게 여러 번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임진왜란 때 중국에서 진지 잡는 사람들이 명나라 군대를 따라와요. 군대를 움직일 때는 옛날에 풍수지리 전문가를 반드시 대동을 합니다. 왜냐면 길을 알아야 되고, 그 현지인은 길을 아는 건 현지인을 대동하죠. 그리고 풍수지리가를 왜 대동하느냐 하면은 그 야영할 곳을 정해야 돼요. 아무데나 야영하면 안 되죠. 아무데나 군대를 배치하면 군대에 진지를 두면 안 되죠. 그 삼국지의 유비가 어떻습니까? 그 물 옆에 있는 진지를 갖다가 산속으로 시원한 여름에 덥다고 해가지고 산속으로 옮겼다가 오나라의 화공을 받아가지고 전멸을 하죠. 팔십만 대군이 전멸을 하죠. 그래서 진지, 그리고 전쟁할 곳도 정해야 된다. 나쁜 곳에서 전쟁하면 안 되겠죠. 우리가 유리한 곳에서 전쟁을 하면 좋겠죠. 전투를 하면 좋겠죠. 그래서 풍수지리가들이 따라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 두사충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중국에 다시 돌아갔다가 그 처자식한테 이야기합니다. 조선이 참 나라는 작지만 군자의 나라다. 그리고 이, 이 명나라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조선에 가서 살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마누라는 거절했어요. 그 아들들은 그 당에 동의를 하고 다 따라옵니다. 그래서 어디 와가지고 거주를 하느냐 하면은 대구에 와서 거주를 해요. 대구가 이게 청나라 군대에 이게 본진이 있던 데죠. 대구가 자기가 볼 때는 제일 괜찮았겠죠. 그러니까 대구와 살았지. 그래서 대구에는 그 두사충의 묘소도 있고 사당도 있고 두사충이 남긴 일화들이 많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군대를, 명나라 군대를 따라왔던 중국의 풍수지리가들이 이 조선에서 워낙 풍수지리를 대단하게 생각하고 풍수지리가들을 대접을 워낙 잘하니까 거기에 꼬라닥 넘어가가지고 명나라로 돌아가지 않고 경북 청주든지 여러 곳, 여러 곳에서 그냥 주저앉아 살았는 게 역사 기록에 나옵니다. 역사에 찾아보면 돼요.
그만큼 갖다가 풍수지리를 갖다가 중요시했더라. 자기 개인과 가문의 발전과 영달을 위해서. 그 다음 제 명리학은 어떻습니까? 또 참, 또 대원군이 자기 묘소를 갖다가, 자, 자기 아버지 묘소를 갖다가 이장을 해가지고 고종, 순종, 황제 두 명을 배출했죠. 그 이장하는 과정에서 그 절을 불태우고, 그 절이 명당인데 안 되니까 절을 불태우고 그 절에 일하는 사람까지 한 사람 죽입니다. 죽이면서까지 이장을 해가지고 황제 두 명을, 고종, 순종, 황제 두 명을 갖다가 만들어냈죠. 그리고 또 명리학자를 뽑아가 뭘 했느냐 하면은 왕비나 후궁 간택, 이 왕하고 부부 궁합을 봐야 되죠. 그리고 이게 합궁일자를 뛰어난 왕자를 생산하기 위해서 부부 합궁일자를 갖다가 선택을 했어요. 그래 막 합궁하는 게 아니고 명리학자들이 날을 잡아가지고 날을 잡고 시간을 잡고 이 시간에 이 날짜에 이 시간에 합궁을 하고 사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거에 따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상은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관상은 그 하륜이가 관상을 잘 봤죠. 그 태종 이방원이 왕자 시절에 왕자 중에서는 태종 이방원이 관상을 보니까 이방원이 왕이 될 제목이다. 이래서 태종 이방원 그 장인한테 부탁을 해서 이방원을 만납니다. 그래서 접근이 되죠. 또 어떻습니까? 고종이 어린아이 시절 때 그 관상가 유명한 사람 있죠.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그 양반이 찾아가가지고 대원군한테 찾아가가지고 고종이 나중에 황제가 될 거니까 그렇게 알고 나한테 복채를 달라 하죠. 그리고 자기가 되면은 뭐 돈을 얼마 내놓고 청도 현감자리를 내놓고 이래가지고 진짜 황제가 되니까 대원군한테 찾아와서 돈도 받아가고 청도 현감자리도 받아갔죠. 그리고 주역점은 어디에 써 있느냐 하면은 조선의 과거 제도에 합격해 가지고 관료가 된 고위직 관료는 물론이고, 그리고 양반들이나 심지어는 시골의 선비, 잔반들, 몰락한 양반들까지도 주역 공부를 갖다가 평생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전설의 고향 보면 이런 거 있죠. <clears throat> 이런 게 나오죠. 양반 마님이 그 밑에 하인들 보고 마당쇠 보고 야야 오늘은 손님이 올 거니까 마당을 깨끗이 쓸어라. 그리고 또 부엌에 대고는 뭐라 합니까? 오늘 손님이 올 거니까 어, 반찬을 갖다가 어? 잘 준비를 해라. 그러고 또 노비 보고 양반만이 뭐라 그럽니까? 오늘 오후에 비가 올 거니까 곡식을 치워라 이러죠. 그러면 진짜 손님이 오고 비가 오더라 이거예요. 그게 다 주역점을 쳐가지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 세종대왕이 공부를 워낙 많이 해가지고 과거에 합격한 신하들보다도 학문이 더 높았죠. 이 양반이 주역이 아주 능통했습니다. 그래서 여진족을 사군육진 개책이라고 할 때 여진족하고 전쟁하러 가는 장군한테 전투하기 전에, 전쟁하기 전에 반드시 주역점을 쳐서 참고를 하라고 이렇게 명을 합니다. 우리 이순신 장군은 어떻습니까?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때 왜군하고 전투를 하기 전에 주역점 등 여러 가지 점을 칩니다. 그 중에 주역점이 제일 많죠. 그래서 이길만 하면 싸우고 이길 불리하다 싶으면 안 나갔죠. 그래서 이십삼 전 이십삼 성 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선은 유교의 나라고 유학의 나라지만은 또 역학의 나라였다. 이러면서도 어떻습니까? 일반 백성들한테 퍼져나가는 것은 막았어요. 왜 일반 백성들한테 퍼져나가는 건 막았냐 하면은, 자, 특출난 인물 배출로 왕권을 위협할 게 두렵죠. 예를 들어서 일반인들이 그걸 알아서 좋은 곳에 명당자리에 살거나 명당자리에 조상을 모시면 어떻습니까? 아주 뛰어난 인물이 나오면 왕권을 위협하죠. 아주 뛰어난 인물이 나오면 그걸 장수로 키워서 외적을 막고 세력을 넓히는데, 영토를 넓히는데 쓰면 될 건데, 조선은부터는 사대주의를 해가지고 국내에서 뛰어난 사람은 정권의 걸림돌이었죠. 그리고 이 혁명 빌미를 갖다가 제공하기 때문에 그 일반인들, 일반 백성들한테는 시시하면서 역학 전파를 막았고, 그리고 미신이라고 이렇게 세뇌를 했어요. 세뇌를 해가지고 사용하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이율배반적인 행태를 취했다. 근데 이렇게 시시함이 해도 결국은 퍼져나가죠.
그런데 지금 와가지고 이제 이게 다 미신화 됐죠. 왜 미신화 됐냐면은 일단은 동양이 서양 물질문명에 산업혁명하고 거꾸로 뒤집어져서 서양이 앞섰고, 그리고 서양인가 철선과 대포에 의해 가지고 동양이 중국을 포함해가 모두 다 식민지나 반식민지가 돼버렸죠. 그래서 동양에 있는 것은 모조리 쓸모없고 필요없고 또 서양 세력들에 의해서 미신화 됐죠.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구한말에 서양 선교사들이 들어왔고 일제 식민지가 되어버렸고 해방되고는 육이오 전쟁을 거쳤고 또 농경 사회가 무너지고 산업화 시대가 열렸고, 이래서 이게 이제 옛날처럼 다 미신화 되어버렸어요, 이게. 근데 이걸 갖다가 좀 답답해하고 안타까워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도 이걸 답답해하고 안타깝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 원래 이 역학이라는 것은 왕들이 하던 겁니다. 왕하고 제사장들이 하는 겁니다. 종교인들이 하는 거다. 근데 요게 이제 또 왕이 하던 게 밑에 그거 제후들한테 퍼져나갔죠. 제후들한테 퍼져나간 게 벼슬치, 벼슬아치한테 퍼져나가고 또 백성한테 퍼져나갔는데, 이거는 원래 왕후장상들이 자기끼리 시시하면서 하던 비법입니다, 이거예요. 비법이라는 게 몇 사람만 알고 몇 사람만 해서 그 영광을, 영광의 열매를 따먹어야 비법이지, 진하게나 소나게나 다 알면은 <clears throat> 비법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조선에는 왕과 이 사대부들은 풍수지리, 명리학, 관상 이거에 대해서 자기들이 자기 개인과 가문의 영달에 의해 가지고 그렇게 이판사판 공사판 목숨을 걸으면서, 걸었으면서도 일반 백성들한테는 알려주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미신이라고 세내에서 이용 못하게 했죠. 그래도 따라하더라 이게. 그래서 지금 미신화, 일반인들이 다 미신화, 미신이라고 믿고 있는 것은 그 당연한 겁니다. 옛날대로 돌아간 거예요. 이 제사도 마찬가지예요. 제사도 마찬가지고 이 명리학도 마찬가지고 풍수지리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 그냥 양반들 하니까 일반 백성들이 좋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따라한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장이 따라간 거다. 그리고 또 벽식 황씨 따라가려면 가랑이 찢어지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골프라든지 해외 유학 이런 거는 왕후장상들 하는 거예요. 이게 상류층들이 하는 겁니다. 해외 유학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아유 천재가 가든지 안 그러면 아주 부잣집 아들이 유람 플러스 유람 반, 견문 넓히는 거 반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뭐 집 팔고 뭐 다 해가지고 소나 개나 뭐 개나 소나 다 어중이 떠중이 다 따라하죠. 그래서 뭐 기레가 압박이 되고 여자는 바람나고 애는 개판되고 뭐 별별 희한한 벽시가 황씨 따라가다가 가랑이 찢어지는 일이 발생하죠. 그래서 지금 풍수지리나 관상이나 명리학이나 이런 것들이 다 미신화된 거는 차라리 잘 된 거다. 원래대로 돌아간 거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계속 미신이라고 생각하며, 생각하고 살면 되고, 상류층들, 물질적 상류층, 정신적 상류층, 벼슬적 상류층들은 이걸 갖다가 적극 활용한 것이 좋겠다. 활용해서 개인과 가문 영달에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그 삼성 이병철 회장이죠. 이 양반은 이사무의 한 양반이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면은 일반인들은 미신으로 생각하면 되고, 상류층들은 이거 개인과 가문 발전에 의해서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